겉은 유리처럼 바삭바삭한데 속은 허브향 가득한 육즙으로 촉촉한 요리, 상상이 가시나요? 바로 이탈리아의 걸작 포르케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요, 어떻게 단 하나의 돼지고기 부위에서 이 완벽한 식감의 대비가 탄생하는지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건 우리한테 정말 친숙한 재료죠. 바로 이 돼지 삼겹살에서 시작됩니다. 근데요, 이 똑같은 삼겹살이 어떻게 해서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요리 철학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거든요. 한쪽은 우리에게 익숙한 불판 위에서 한 점씩 빠르게 촥촥 구워 먹는 한국식 직화의 맛이고요. 다른 한쪽은 오븐에서 덩어리째 아주 오랜 시간 공들여 구워내는 이탈리아의 시간의 맛입니다. 재료는 같은데 접근법은 정말 정반대죠. 그러니까 핵심 질문은 바로 이거예요. 아니, 어떻게 똑같은 삼겹살이라는 재료 하나가 이렇게나 다른 두 개의 완벽한 요리 세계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을 찾아서 한번 같이 떠나보시죠.
자, 포르케타가 변신하는 그 첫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허브 정원을 통째로 말아넣는 과정인데요. 여기서부터 포르케타의 마법이 진짜 시작됩니다.
포르케타는 시작부터가 아주 파격적이에요. 삼겹살을 마치 롤케이크처럼 둥글게 돌돌 마는 건데요. 이 독특한 모양이 그냥 보기 좋으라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모든 풍미와 육즙을 고기 안에 완벽하게 가두기 위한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설계인 셈이죠.
과정 자체는 간단해 보이지만 모든 단계가 정말 중요해요. 우선 첫째, 넓게 펼친 삼겹살 위에 로즈마리, 페넬, 마늘 같은 향이 강한 허브들을 아낌없이 듬뿍 바릅니다. 그리고 둘째, 공기가 들어갈 틈이 없게 꽉 말아주고요. 마지막으로 끈으로 아주 단단히 묶어서 오븐 속 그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모양이 절대 흐트러지지 않게 딱 고정하는 거죠. 바로 이 문장이 포르케타의 철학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목표는 이탈리아 허브 정원 전체를 고기 안에 가두는 것이다. 밖에서 향을 살짝 입히는 게 아니고요. 아예 안에서부터 향이 자연스럽게 배어나오게 만들겠다는 거죠.
이걸 요리 용어로는 선첨 방식이라고 불러요. 말 그대로 고기를 굽기 전에 미리 향을 심어두는 기술인데요. 이렇게 해두면 오븐 안에서 육즙이랑 지방이 서서히 녹아나오면서 허브향이랑 뒤섞이잖아요. 그게 고기 전체를 계속 순환하면서 모든 부위에 깊고 풍성한 풍미가 스며들게 되는 원리입니다.
자, 이제 포르케타의 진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 돼지 껍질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리는 crackling의 연금술입니다.
바삭함의 가장 큰 적, 그건 딱 하나입니다. 바로 수분이죠. 사실 포르케타의 완벽한 껍질을 만들기 위한 전 과정은 이 수분과의 끈질긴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서 crackling이라는 용어를 정확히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쫄깃한 돼지 껍데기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거든요. 모든 수분을 완벽하게 100% 제거해서 마치 과자나 유리처럼 파삭하고 부서지는 상태, 그걸 의미하는 전문 용어입니다.
이 수분과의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전투 계획은 아주 체계적입니다. 먼저 껍질에 수천 개의 미세한 구멍을 내거나 칼집을 촘촘히 넣어요. 그 다음 소금을 듬뿍 문질러서 삼투압 현상으로 수분을 밖으로 쭉 빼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온의 오븐에 넣어서 남은 수분을 순식간에 증발시키면 껍질 속 콜라겐 조직이 마치 팝콘처럼 부풀어 오르면서 바삭한 방패가 완성되는 겁니다.
이렇게 오랜 기다림과 노력 끝에 마주하게 되는 결과물은요, 그야말로 식감의 교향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잘 만들어진 포르케타는 맛보기 전에 소리부터가 달라요. 이 문장 그대로입니다. 껍질에 칼이 닿는 소리는 유리가 깨지는 소리와 같다. 파사삭 하고 경쾌하게 부서지는 그 소리, 그게 바로 성공했다는 증거죠. 자, 이 단면을 한번 보세요. 포르케타의 모든 것이 여기에 다 들어 있습니다. 딱 한 조각을 잘라보면 세 개의 완벽한 층이 나타나는데요. 가장 바깥쪽은 유리처럼 바삭한 crackling, 그 바로 안쪽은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내리는 부드러운 지방, 그리고 맨 안쪽 중심부는 허브향을 가득 머금은 촉촉한 살코기. 완벽하죠?
바로 이 지점이에요. 한 입에 넣었을 때 느껴지는 이 극적인 식감의 대비, 바삭함, 부드러움, 촉촉함이 한 번에 터지는 이 경험, 이야말로 포르케타를 그냥 단순한 돼지고기 구이가 아니라 세계적인 요리의 반열에 올려놓은 진짜 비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포르케타가 어떻게 하나의 요리를 넘어서서 세계적인 음식 아이콘이 될 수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가장 맛있고 확실한 증거는 바로 포르케타 파니니에 있습니다. 이탈리아 길거리에서 파는 이 단순한 샌드위치 있잖아요. 투박한 빵 사이에 두툼하게 썬 포르케타 몇 조각을 그냥 툭 껴 넣었을 뿐인데 그 안에서 식감과 풍미의 교향곡이 말 그대로 폭발하죠. 이 샌드위치 하나가 삼겹살이라는 재료가 얼마나 우아하고 다채롭게 변신할 수 있는지를 제대로 증명해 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포르케타를 통해서 아주 익숙한 재료를 완전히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는 즐거움을 경험했습니다. 이걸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또 다른 클래식 음식 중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주목하고 그 가치를 재발견해야 할 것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분석을 마칩니다.